자, 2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일단 1, 2, 3, 4, 5 중에 몇 번 제낍니까? 4번을 제끼겠네요. 그죠? 자, 그러면 1번부터 보실게요. 자, 1번의 주어는 psychologist가 주어입니다. who부터 어디까지? study giving behavior까지 부가 설명 괄호입니다. psychologist가 복수형이므로 have는 동사가 되는 게 맞겠죠. 자, 2번 what 물었어요. 그러면 무조건 뭐라고? what 플러스 주어 동사 아니면 what 플러스 동사 blah blah. 그러면 what 뒤에 봅시다. 뒷문장이 불완벽해야 돼요. 그죠? 확인해 보시죠. it이 주어. 동사는 is having이 동사가 되죠. 왜요? 선생님, be동사 뒤에는 자, be동사 is, am, are 이렇게 나오면요. 요거는 be동사 뒤에는 무조건 무슨 자리? 주격 보어 자리다. 요렇게 우리가 외웠어요. 그런데요. Be동사 뒤에 ing가 나오면 요것만 요렇게 동사 플러스 ing까지가 쭉 동사가 되세요. 요것만 그렇습니다. 외워두세요. 자, 그러므로 2번 문장 what 뒤에 it이 주어 is really having 이 동사 a positive impact가 목적어가 되겠죠. 뒷문장이 완벽하고 앞에 명사가 없으니까 what은 맞다 틀리다? 틀리다. 그러면 뭐로 고친다? 종속 접속사 that이 돼야 되겠죠. 근데 여기서 의미상 사실 if라는 종속 접속사가 됩니다. 우리 주요 문장 구문 두 번째에서 주어 동사 that, 주어 동사 목적어였어요. 이때 이 that의 이름이 종속 접속사였거든. That 말고 뭐도 올 수 있다고 배웠나요? If랑 whether도 올 수 있어요. 이때 이 if입니다. 똑같은 거죠? If랑 that이랑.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답은 일단 몇 번일까요? 2번 이렇게 되십니다. 3번도 살펴보실게요. 자, 3번의 시작점은 those예요, 여러분. 자, those가 나왔어요. 얘가 주어인데 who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those who가 나오면 이건 공책에 단어에 정리해 주세요. Those who에서 이 those는 people을 가리킵니다. 뭘 가리켜요? People을 가리킵니다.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꼭 기억해 두시고. 자, 그래서 those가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who부터 어디까지 부가 설명 괄호일까요? Amounts to부터 charities까지. 그러면 are이 뼈대동사, not so interested는 주격 보어 자리가 되겠죠. 자, 문장이 다 어때요? 끝나버렸어요. 자, 그런데 뭐가 또 떴어요? 전치사 떴네? 그럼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명사 세트가 나와야 돼요. 그런데 whether이라는 친구가 떴어요. 이 whether이라는 친구 이름이 뭐였죠? 종속 접속사였습니다. 주요 문장 구문 두 번째에서 봤죠. 그러면 뒷문장이 어때요? 완벽해야 됩니다. 한번 볼게요. 주요 문장 구문 두 번째가 주어 동사 that, if, whether, 주어, 동사, 목적어인 거지, 말하자면. 맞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종속 접속사 역할을 하는데 이걸 넓게 한번 보시면 얘가 주어, 얘가 동사, 그 다음에 얘 친구들 요렇게 쭉은 하나의 무슨 세트로서, 명사 세트로서 목적어 자리에 들어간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유식한 말로 뭐 명사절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그냥 명사 세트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whether이 떴어요. whether이. 그러면 whether 주어 동사 목적어가 나올 테고 요게 하나의 명사 세트겠네. 그래서 in이라는 전치사 뒤에 요게 들어가는 거다. 요까지 이해됐나? 그래서 지금 문제 푸는 건 뭐다? whether 안에 들어있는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 찾는 거다. 되셨죠? 가볼게요. 자, whether 뒷문장은 완벽해야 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근데 뭐가 또 떴어? what이 떠버렸네? 그러면 뭐예요? what 플러스 주어 동사입니다. checking해 볼게요. what 뒤에 주어는 they. 동사는요? are doing 이랬죠. 맞아요? 오케이. 그럼 what 플러스 주어 동사. 하나의 무슨 세트로서? 명사 세트로서 어디 자리에 들어갔나요? 주어 자리에 들어갔죠. 여기 주어. 어디 뒤에 주어? Whether 뒤에 있는 주어 자리에 들어간 겁니다. Whether 뒤에 있는, 자, whether 뒤에 있는 주어 자리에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러면 whether 뒤에 있는 동사는 helps가 되겠고 whether 뒤에 있는 목적어는 others가 되겠죠. 이해되셨죠? 그러면 전체를 보시면 자, 전치사 구는 in부터 어디까지가 되는 거야, 그러면? Whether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가 하나의 또 명사 세트죠. 그러므로 전치사구는 in부터 어디까지? Others까지가 전치사 구가 된다 이 말입니다. 요거 이해되셨나요? 괜찮을까요? 좋습니다. 그러면 이 whether, 아, 저 doing을 한번 풀어보시죠. 자, what 뒷문장은 완벽해야 돼, 불완벽해야 돼? 불완벽해야 되죠. 그러니까 they가 주어, are doing이 동사가 되니까 맞틀려? 그건 맞다 이 말이야. 만약에 이게 done이 돼버리면 어떻게 돼버리죠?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주격 보어가 돼서 what 뒷문장이 완벽해버림으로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3번 역시 맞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보시면 stop to예요. stop to는 무슨 뜻이죠? 뭐뭐하기 위하여 멈추다예요. 위해 멈추다. 그러면 생각하는 것을 멈추나요? 생각하기 위해 멈추나요? 생각하기 위해 멈춘다가 되기 때문에 5번 역시 맞게 됩니다. 답은 몇 번이다? 답은 2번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